이제 아마 저기 어디로 가나 모르겠네. 다리를 건너갈 것 같아요.
무슨 다리예요?
양화대교.
양화대교?
네, 여기가 이제 지금 당산역 쪽이거든요.
양화대교 그 어려운데 거기구나.
<laughs> 좀 어려워요.
예, <laughs> 거기 빨리 빨리 들어가야 되네.
좀 어렵습니다. 빨리 들어가야 되는 진입을 잘해야 됩니다.
예, 예,
고고씽!
그러니까 지금 1.3km 우측 도로죠.
예.
그리고 그 다음 경로가 뭐예요? 290m 앞에서 아니지.
지하차, 아, 고가차도 아닌가?
저 조금에서 잘 안 보이죠?
예.
진입이란 뜻이에요.
아, 진입이란 뜻이구나.
강변북로로 이제 진입을 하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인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저게. 그래서 자, 1.3km에서 오른쪽 도로 이제 갈라지는 길이 나오고, 그 다음에 290m에서 이제 강변북로로 합류를 하는 거야.
예. 가다가, 예, 예. 바로네요.
바로 이제 합류를 하니까 다리 끝나는 데서 막 오른쪽으로 빠질 거예요.
예. 음, 예,
양화대교. 자, 이제 신호 한번 더 보고 갑니다.
예, 예,
자, 여기가 길이 약간 꺾이죠.
예, 예,
자, 그럼 길 선을 따라서 오케이. 자, 들어왔어요.
예.
이제 양화대교를 건너갑니다.
오, 양화대교. 어? 양화대교 쉽게 왔네?
오, 쉽게 왔죠?
어,
자, 이제 여기를 올라타고 이제 우리 우측으로 붙어야 돼요.
네, 예,
근데 지금 맨 우측 도로죠?
1km 앞
그럼 그냥 가면
예.
오른쪽 도로입니다.
되겠네.
이어서 290m 앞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여기가 이제 진입하는 차들이 있구나.
지금 여기서 이제 진입한 차들이 내 앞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도 오른쪽으로 이제 빠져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예,
자, 가면서, 그렇지. 자, 속도를 내야지. 줄이면 안 되지.
예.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야지.
응. 트럭 있고 올 것 같아.
아휴, 아까 거리가 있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계속 비슷하잖아. 자, 올 것 같아 가지고 계속 못 가고 있으면 이제 저 트럭 진짜 와.
응, 응, 예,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90m 앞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자, 핑크 따라가래죠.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예. 핑크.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90m 앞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여기가 이제 진입하는 데가 좀 어려워요. 오른쪽으로 진입하는데요.
예, 어, 예,
특이하게. 보통 다 왼쪽으로 진입하는데, 자, 일단 잘 따라가 볼게요.
잠시 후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예, 예,
화이팅!
진입하세요.
자, 속도 줄이고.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여기도 신호 있으니까 신호 잘 보고 가요.
예, 예.
오케이.
자, 여기는 오른쪽으로 진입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면서 오른쪽으로 붙으면서 가셔야 돼요.
예.
저 앞에서.
예.
지금은 오른쪽 붙지 말고 지금은 가운데로 가다가.
예. 여기가 한 차선인 거예요?
네, 한 차선이에요.
아, 전 양쪽 차선, 양쪽 차선이죠.
아니야. 자, 이제 오른쪽으로 붙을 거예요.
예.
일단은 쭉 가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자, 깜빡이 켜고 속도 내면서, 속도 줄이면 안 돼.
아, 예.
자, 사이드 보고. 자, 지금 속도를 내면서 됐어.
3.1km 앞 마포대교 북단까지 직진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음,
자, 앞에 들어온다. 자, 우리가 늦으니까 추월해서 나온 거예요.
예. 음,
자, 이제 들어왔고, 이제 우리는 2.9km 가다가 다시 빠져나간대요.
예. 네.
깜빡이 왜 켜?
아,
자, 2.9km에서 빠져나가야 되잖아.
예.
얼마 안 걸려. 이 도로는 자동차 전용 도로, 왼쪽으로 <laughs> 빠져나가요.
아, 아, 왼쪽으로 가는구나. 이거를 잘못 봤어.
그러니까. 자, 그럼 그냥 그대로 가면 되겠죠?
예,
자, 그럼 이제 중간에도 빠지는 데가 있는데, 예, 그 거리감을 이제 잘 느껴야 돼요.
예, 예. 아직 2km니까.
2km.
2km 앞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1km 앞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자, 1km.
예,
자, 여기일 것 같죠?
예,
자, 깜빡이 켜고. 자, 옆에서 나오는 차들 조심하시고, 사이드 보시고, 오케이, 콜.
잠시 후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자, 됐습니다.
예,
들어왔습니다. 천천히 가셔도 돼.
예,
자, 이제부터는 차들이 무지 많습니다.
예,
예, 여기가 이제 좀 많이 복잡한 곳이거든요.
예,
자, 우리는 이제 1.1km에서 오른쪽 우회전으로 빠진대요.
예.
공덕 오거리에서.
공덕. 아, 여기 거기구나.
예, 공덕 오거리 쪽입니다.
어.
800m. 그럼 한 300m, 500m 이 정도 남겨놓고 상황을 보고, 맨 우측으로 들어갈 건지 안 들어갈 건지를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노면 표시도 잘 보셔야 돼.
예,
아, 엄매. 거기서 맨 우측으로 들어가려고. 아이고, 이 앞차 조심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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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언제든지 저희 속도 줄일 수도 있어요. 깜빡이 켜고 있으니까.
예, 서서히 준비를 해야 되겠네.
어디?
이 오른쪽.
아, 오른쪽? 아직 600m 남았잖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한 데는 이제 상황을 봐야 돼요.
예. 아, 예, 예, 예.
지금 미리 들어가서 또 못 갈 수도 있어.
음.
그리고 얘 추천차로도 지금 오른쪽으로 하얀색으로 돼 있잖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그러네. 예, 예, 그러네.
제가 보기엔.
오, 빨리 앞차 빨리 갔으면 좋겠다.
아니야. 자꾸 빨리 가려고 그러지 마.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가는 대로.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그리고 차선 변경할 때는 앞차랑 거리를 띄워야 돼요.
예.
단속 구간입니다.
앞차랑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화이팅! 네, 이렇게 어려운 길을 해봐야 돼.
아, 어우, 여기를 오다니.
그러니까
아,
여기 이제 이 도로를 많이 아는 사람들은 이제 뭐 굳이 뭐 내비 안 봐도 아 이쪽은 못 가고 저쪽은 가고 뭐 이렇게 다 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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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처음 오는 사람들은
그니까요.
이제 어떻게 되지?
예, 예.
지금 들어가야 되나? 그럼 아마 대부분 초보자들은 들어갔을 거야.
그쵸.
들어갔다가 우회전이네?
들어갔다가, 예, 예,
또 나와야 돼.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겨서 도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내비를 잘 듣고 따라가려면 차선 변경을 언제든지 내가 할 수 있어야 되고, 끼어들 때 끼어들 수 있어야 되고.
예. 음, 음.
자, 이거 꼬리 물기 조심하세요.
오, 오, 오.
이제 저기 교차로에 저기 빗살무늬 있는데, 자, 파란불이라도 앞에 밀리면 들어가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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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한번 보자.
응.
가도 되겠네.
아, 예. 갈게요.
그렇지.
응.
자, 본인 같으면 어떻게 할래? 지금 들어갈래요? 오른쪽으로?
지금요? 어, 예,
근데 그 앞에 오른쪽에 우회전 차로라고 돼 있잖아.
예, 예.
그지? 그러니까.
아, 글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빨간색이 우회전 차로. 예, 예, 이거.
아니, 맨 끝에가. 아니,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우회전 차로라고 돼 있잖아.
예,
그러니까 지금 색깔이 없잖아.
예.
그러니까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아, 우회전.
아니, 우린 직진해야 되잖아, 더.
아, 251m니까.
250m까지.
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가 우회전 전용이라고요.
예,
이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들어가지 말라고 걔가 계속 그렇게 돼 있었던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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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시, 예,
그러니까 우린 여기 지나면서 맨 오른쪽에 이제 붙어야 돼요.
예. 잠시 요거 잊었어요.
그렇지.
오른쪽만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 예.
그래서 지금 들어왔다가 또 나왔다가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음, 거리가 있는데.
길이 없어지죠.
예, 예, 예,
그럼 이제 우린 여기 지나면 바로 이제 맨 오른쪽으로 이제 붙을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예.
맨 오른쪽이 됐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됐죠.
아, 됐어요?
맨 끝에가 됐잖아.
음,
자, 이제 우측 깜빡이 켜고 160m 계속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예,
우리 이제 우측으로 빠져나갈 거니까.
음,
아, 근데 저기 길이 없어지네.
잠시 후 2시 방향
길이 없어지네.
음,
택시 서 있는데
우회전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음.
길이 없어져.
길이 없어지나? 다시 핑크로 가야 돼요?
다시 가야죠.
음,
차 와요.
음.
이렇게. 자, 녹색을 따라가래요.
예, 예, 음, 음.
2시 방향으로 가도 되죠? 가도 돼요.
빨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안 돼요.
아, 여기가 길이 없네?
어디?
아, 녹색 따라가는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이 오른쪽으로 핑크로 가는 길이 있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우회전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예, 예, 응, 음.
두 개죠. 그러니까 맨 오른쪽으로 가는 건 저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여기는 완만하게 저 앞으로 가는 거고, 직진은 아니고.
아, 완만한 2시 방향? 예, 예.
저 꼬리 물기 봐라 저거 이제 장난 아니다.
아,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떡해.
그럼 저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은 진짜 난감한 거야. 앞으로도 못 가, 뒤로도 못 가, 차선 하나 다 막고 있어.
어머, 어떡해.
어떻게 해? 저럴 땐 그냥 서 있어야 돼.
그쵸.
저 움직이는 게 더 위험해요. 앞에 안 보이는데 차 나오면.
예, 예, 예. 예, 예,
자, 녹색을 따라갑니다. 그렇지. 오케이, 들어왔어요.
예,
자, 이제 2km 가다 좌회전이죠?
예. 가운데를 탈까요?
제가 봐도 그 생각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차가 있으면 굳이 들어가지 말고, 여유 되면.
예, 예, 예,
오케이. 자, 일단 가운데를 탔습니다.
네,
이제 아직 거리가 있으니까 1.7km, 이제 700m.
네. 근데 여기 왜 깜빡이 켰지?
여보세요? 혹시 왜 깜빡이 켜셨나요? 아, 들어왔는데 깜빡하고 안 껐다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궁금해 하셔서.
응, 예,
네, 자, 갑니다. 저 앞에 차가 안 가니까 끼어드는 거예요.
예,
여기 서 있네, 차들이.
음,
우리가 1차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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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차로잖아.
600m
오,
왜 또 갑자기 2차로로 돌아왔어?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초보자들의 그 실수.
음,
아까 분명히 우리 1차로였는데 교차로 지나면서 갑자기 2차로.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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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서 있네, 차들이. 우리가 1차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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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이제 깜빡이 브레이크.
음, 예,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게 그쪽으로 들어가죠.
예.
그거 왜 그럴까? 자, 이제 그 다음에 뭐예요?
오, 오.
좌회전 다음에
좌회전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이죠?
예.
그러면 좌회전 두 개네 여기. 그럼 이걸 아까 미리 봤어야 되는데 <laughs> 두 개면 저 두 번째 타는 게 좋았는데, 자, 그럼 어쩔 수 없죠?
아, 아, 에,
자, 그럼 좌회전 1차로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에, 서, 에,
들어가서 이제 차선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을 잘해야 돼.
음,
자, 갑니다.
에,
자, 일단 1차로 잘 타세요.
에,
자, 잘 탔어요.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이제 빠져나가야죠.
이어서 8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우리 오른쪽 도로예요.
네.
여유가 없습니다.
네. 트럭 보내고. 응? 안 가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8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그 다음에 80m 앞 되게 짧죠?
네.
일단 오른쪽 도로로 빠지고 우회전.
네. 네.
<laughs> 자, 우회전 두 개죠.
네.
자, 갑니다. 우리는 맨 오른쪽으로 잘 붙어야 돼요.
네.
자, 주정차가 있네요.
네.
이런 게 문제야, 이런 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우회전 여기 또 두 개네요.
오, 그러면,
지금 두 번째 더 있죠?
네, 네,
끝에서. 우회전이 가능해요, 여기서도.
네. 없네?
여기서도 가능하다니까.
아,
일부러 일로 들어온 거야?
네.
아, 그래. 자, 그럼 맨 오른쪽으로 잘 붙어야 돼요. 꺾어야죠, 빨리. 맨 오른쪽. 됐어. 들어왔어.
네,
자, 그 다음에 1.8km에서 지하차도 옆길.
네.
그러면,
3차로
맨 끝으로 그냥 가시려고?
들어가야 되죠?
가봐.
분홍색을 따라가야 되는데.
네, 경로 이탈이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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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십시오, 가십시오. 네, 당황하지 마시고. 자, 다시 왼쪽 도로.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10m 앞 좌회전입니다.
네, 또 경로 이탈. 저 왼쪽 도로 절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맨 저쪽이요?
자, 빨리 가세요.
응.
맨 저쪽으로 갔어야 돼. 좌회전.
아,
왼쪽 도로.
네.
아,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경로 이탈. 일로 들어갔었어야 된다니까?
이어서 180m 앞 우회전입니다.
아, 어머, 어떡해.
자, 다시 잡을 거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 서울역 앞에 되게 어렵다니까.
정신이 없네.
저기 잘 타야 된다니까.
정신이 없네.
자, 일단 다시 잡을 거예요.
네.
예, 다시 보세요.
37, 29m.
아니, 그거 잘못된 거야. 우리 절로 벌써 갔어야 되는데 못 갔어요.
아, 예, 아,
다시 잡으면 잡는 거 다시 보세요.
예,
경로 이탈 했어요. 자, 400m 우회전.
예.
제가 이거 영상 편집할 때,
잠시 후 청파동 삼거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이어서 150m 앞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BGM을 하나 넣어드릴게요. 다시 돌고
여기 완전 꺾이네.
돌고
잠시 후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돌고. 여러분들 이번엔 잘 찾아갈 수 있을까? 예, 응원 부탁드립니다. 출발. 그래, 아까 이렇게 왔어.
예,
자, 우회전 하는 거야. 맨 끝으로.
예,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속도 줄이고 꺾고, 많이 꺾고, 많이 꺾고, 많이 꺾고.
이어서 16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아까 똑같이 차 서 있죠? 왼쪽으로 나가야 돼요.
예, 예,
예, 데자뷰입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들어갔지, 아까.
예, 예,
사이드 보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들어왔어요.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이죠.
예,
아까랑 똑같이 왔죠? 자, 아까 헷갈린 걸 한번 다시 잘 찾아볼게요. 자, 속도 줄이고 가세요, 가세요.
음, 음,
자, 우회전 신호. 자, 핸들 꺾고 많이 천천히 천천히 꺾고. 그렇지. 자, 아까 이렇게 들어왔어요.
예,
자, 이제 1.8km에서 지하철도 옆길이에요.
예.
자, 핑크를 따라가래요. 핑크. 아까 핑크 따라갔었잖아, 우리.
핑크가 어디 있냐? 예.
핑크를 따라가래요.
핑크가 안 보이네.
더 가면 보이겠지?
응, 예,
자, 화이팅! 자, 일단 쭉 갑니다. 자, 아까 핑크까지 잘 따라갔어요. 자, 이 핑크 여기 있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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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러니까 아까는 우리가 저 버스 가는 데로 갔었어.
예.
저쪽으로. 아까 이렇게 우리가 저 핑크를 따라갔었어.
아, 예. 예.
그래서 저기서 왼쪽으로 갔으면 됐는데 저기서 왼쪽으로 안 갔어.
예. 예.
그리고 원래 길은 이 길이야.
예.
원래 아까도 이 길로 얘가 안내를 했었어.
음.
저쪽으로 가니까 얘가 노선을 갑자기 바꾼 거야. 좌회전 하라고.
예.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막 정신이 없었던 거지.
예.
왼쪽으로 못 나가고. 자, 이제 우린 618m 앞에 가면 이제 도착이거든요.
예. 예.
그 케이블카 주차장에 들어가서 이제 주차까지 할게요.
예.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여기는 가네? 여기죠?
아니, 70m 더 남았잖아.
아, 더 남았나?
지금 저 아저씨 때문에 글로 간 거야? 저 아저씨는 돈가스 먹으라고. 아, 미치.
전면 주차?
저 어디 가세요?
어디로?
일로 들어가라고 그러잖아, 저 아저씨가.
전면으로.
아저씨가 일로 들어가래잖아. 왜? 이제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좀 쉬었다가. <laughs> 네, 스펙타클한 오늘 고고싱이었습니다.
그쵸? 너무 잘하면 재미없어요. 천재 소리 들을까 했는데 역시 아니었어요.
초보 운전자들이 긴장을 풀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부드럽고 긍정적인 리듬, 살짝 장난꾸러기 같은 귀여운 멜로디가 포함되며 전체적으로는 빠르지 않지만.